중국 애들이 잘 뭉쳐요. 그리고 중국 조폭 애들이 무시무시해. 내가 뉴욕 한인 회장한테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맨해튼에 원래 불량배들이 흑인들이 다 잡고 있었대. 흑인 조폭들이 옛날에. 근데 중국 애들이 차이나타운 만들면서 들어와서 흑인들하고 쟁탈전을 벌였대. 나와바리 전쟁, 구역 전쟁을 했는데 흑인 조폭 몇 명이 와서 설칠 때 중국 애들이 중국의 큰 솥 있잖아. 솥에다가 이 흑인 깡패들을 그대로 산채로 그대로 보내서 흑인 애들이 치를 떨고 다 도망쳤다. 이런 얘기를 내가 <laughs> 뉴욕 한인회장한테 예전에 들은 적이 있어. 그래서 차이나타운이 맨하탄에서 자리를 잡게 되었다. 흑인 애들을 내쫓고. 맨하탄 차이나타운은 중국어만 해도 살 수 있어. 거기 가면 영어 잘 안 통해. 젊은 애들이나 영어 잘하지. 중국 차이나타운에 아줌마 아저씨들 영어 잘 못해. 중국어만 써도 살 수 있어요. 처음에 대만 애들도 있고 중국 본토 애들도 있고 다 섞여서 해요. 근데 중국 애들이 왜 차이나타운을 어떻게 확장을 하나 보면은 우리나라는 동업을 하면은 제대로 잘 안 돼요. 근데 한인타운이 있던 뉴욕에 플러싱 같은 데도 중국 애들이 한국 사람들 다 내쫓고 지네들이 장악해버렸어요. 어떻게 장악을 하나? 얘들은 동업자 정신이 굉장해. 얘들이 1대1 개인기 능력치는 한국 사람보다 떨어지는데 얘들이 동업 정신, 함께 하자, 요걸로는 우리가 안 돼. 그래서 뉴욕의 블럭 하나를 첫 번째 가게를 하나 수십 명이 돈을 모아서 건물 하나를 사요. 건물이 한 2층, 3층 정도밖에 안 돼. 옛날 건물들. 그런 다음에 그 가게에서 같이 돈을 벌어서 옆 건물을 또 사. 옆 건물을 계속 사서 블락을 다 중국 차이나타운으로 만드는 거야. 한국 사람 다 내쫓고. 근데 한국 사람들은 동업을 못해. 외국 나가면. 서로 사기치고 속이고 이러니까. 중국 애들이 무서운 게 배신을 하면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죽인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원래 잘 뭉치는 민족성인데 일제의 지배를 100년 이상 받고 아직도 완전히 독립된 나라가 아니야. 우리 한민족은 고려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그리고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계로 뭉쳐진 완전 단합되고 끈끈한 정을 보여주던 민족이었다고. 계 모임이란 거를 젊어서 내 부모님 세대들은 열심히 했었는데 지금 거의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게 금전적인 모임이잖아. 근데 조선시대, 고려시대의 그 계라는 거는 지금 모임으로 치자면 커뮤니티, 동호회 같은 거였어. 수십, 수백 종류의 계 모임들이 있었어요. 서로 챙겨주기. 이러면서 끈끈한 단합력을 과시하던 게 한민족의 공동체, 이런 계 모임이었어. 근데 그게 다 사라졌다고. 한민족이 분열됐다고요. 중국인들보다 훨씬 우리가 더 끈끈하게 뭉칠 수 있었는데 이게 다 일제 친일 매국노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계라는 게 한국의 전통적인 협동 조직이야. 이게 상호 부조계, 친목계, 저축계고 있고 끝도 없어. 조관계, 환갑계, 혼인계, 마포계, 쌀계, 막걸리계, 소주계 등등등등. 여행계, 부부계, 동갑계, 동창계, 친목계, 관광계, 보신계, 온천계 등등. 이게 수천 년간 계속되어 오던 한민족의 결집력, 협동, 협력하는 정신이고 모임이었는데 이것도 사라졌어. 계 하는 사람 없잖아 이제. 이런 계는 나 젊었을 때까지만 해도 부모님 세대들이 했었거든. 계 모임. 요즘에 계 모임 별로 없지.
거의 사라졌어. 개돈 갖고 튀는 인간들 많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게 동호회고 친목 커뮤니티였다고, 한민족에 원래 전통적으로. 좋은 한민족의 문화들이 다 사라졌어. 없어 이제. 우리 한민족의 전통 문화가 없어. 뭐가 있냐? 한민족의 놀이 문화는 스타크래프트야. 나 젊어서까지만 해도 결혼식 하면은 전에 함 사세요 하고 신랑 측 오징어 얼굴에 쓰고 들어오고 이런 전통 문화들이 있었는데 이것마저도 다 사라졌어. 전통 문화라는 게 없어 이제는. 이게 일제 친일 매국노 세력들이 한민족의 전통 문화를 다 없애버리고 민족 정신을 없애려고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같은 라인 엘리베이터에서 타는데도 인사도 안 받아줘. 서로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않는 개인 플레이 사회가 돼버렸더라고 한국이. 나 어려서 집에 왔는데 열쇠 없으면 옆집이다 윗집이다 벨 누르면은 누구나 아줌마들이 왜 엄마가 없더요, 열대가 없더요 이러면은 엄마 아빠 올 때까지 밥도 챙겨주고 간식도 주고 그랬는데.